바탕화면 달력에서 폰트 크기 변경하는 법을 물어보시는 분이 많아서 알려드릴게요. 바탕화면 달력 우측 상단에 있는 꺽쇠 모양, 얘를 클릭하시고 나서 환경 설정을 클릭합니다. 중간쯤을 보면 달력 글꼴색이 있죠. 여기 맑은 고딕이라고 돼 있는데 이 부분을 클릭하면 폰트 종류와 폰트 크기를 바꿀 수 있고요. 색상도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십사로 바꿔볼게요. 확인. 자, 그랬더니 달력 날짜 옆에 있는 글자 크기는 변했는데 내용 부분의 폰트 크기는 그대로죠. 그래서 셀 설정을 한번 더 해주셔야 돼요. 여기를 클릭하고 마찬가지로 맑은 고딕을 클릭한 후에 여기에서 폰트 크기를 바꿔주시면 돼요. 자, 저는 십사로 바꿔볼게요. 확인. 폰트 크기가 커졌죠?